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다양한 세일 정보, 새로운 세일 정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직구 정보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 아소스 현재 한국 설정하시는 경우 25% 추가 할인 코드 나왔고, 영국 설정으로 하시는 경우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으로 20% 세일되고 있습니다. LNCC private 세일 다시 나와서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는데 특히 구찌 제품들 굉장히 여러가지 포함되어 있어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치스패션 최대 50% 세일하고 있는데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제품에 추가됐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니드 서플라이 최대 50% 세일되고 있고, 에센스닷컴 최대 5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토리버치 25% 세일되고 있고, COS 정상가 제품들 25% 세일되는 가운데 추가적인 15% 할인코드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도 추가적으로 15% 세일되고 있습니다. 맨카인드에서 이솝 제품 룸스프레이라든지 다양한 이솝 제품들 추가적으로 세일받아서 구입 가능하고, 케라스타즈 같은 경우는 3개 구입하시면 2개 가격에 구입할 수 있고, 그리고 추가적인 10% 할인 코드도 있습니다. 뉴에그 컴퓨터 관련된 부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고, 이베이도 20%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다양하게 모아져 있습니다. 특히 애플워치라든지 다양한 태블릿 PC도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빠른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할인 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더 빠른 직구정보, 사이즈 팁, 직구후기 등은 네이버 직구정보통 카페 꼭 가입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셔도 더 빠른 직구정보, 세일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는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뉴욕걸즈 배송대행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세일 정보, 배송대행지 필요한 사이트들 굉장히 많은데 꼭 잊지 마시고 뉴욕걸즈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처음 가입하실 때 추천인에 직구정보통 한글로 입력하시면 여러 할인코드 받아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업계 유일의 90% 이상 당일 출고가 되고 있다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사이트 아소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팅 잘 따라오셔야지 되는데 한국 설정으로 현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국 설정으로 보시게 되는 경우 가방이라든지 신발 종류 여러가지 제품들 25% 추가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한국 설정으로 하셨기 때문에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백팩이라든지 액세서리, 신발 종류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실 수 있으니까 가방이라든지 이런 액세서리 종류 둘러보실 분들은 여기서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액세서리 종류 위주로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소스 영국 설정으로 하시게 되는 경우 여기 이쪽 오른쪽 맨 위쪽 부분을 유나이티드 킹덤으로 변경하시면 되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영국 설정으로 변경하시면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국 설정으로 하시는 것보다 세일폭이 굉장히 더 큽니다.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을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제품 56파운드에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56파운드 한번 계산해보면 대략 44파운드까지 가격 떨어지는데 44파운드 네이버에서 검색해보면 66,000원 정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대신에 영국 설정으로 변경하게 되는 경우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뉴욕걸즈 아까 설명드렸던 영국 배송대행지도 있으니까 잊지 말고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처음 가입하시고 추천인 직구정보통 입력하시면 3,000원 할인받을 수 있는 할인 쿠폰도 나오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페이지는 나이키 제품들 세일하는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제품들 현재 세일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나이키 테일윈드, 나이키 270 리액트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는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이 2만 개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 같은 경우는 4만 개가 넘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고 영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소스 직구하는 방법이라든지 직구 후기 등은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LNCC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NCC 현재 프라이빗 세일 시작돼서 구찌 제품이라든지 프라다 다양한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프라이빗 링크 드릴 텐데 LNCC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세일 페이지로 들어와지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확률을 높이는 방법은 일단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여러 브랜드들 클릭해서 둘러보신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보시는 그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 VPN 프로그램 이용하셔가지고 IP 우회해서 들어가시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 세일된 금액으로 나와야지 프라이빗 세일로 입장이 된 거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관부가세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금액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현재 5월 24일 이전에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프라이빗 세일에 있는 제품들은 다른 할인 코드 전부 다 적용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찌 에이스 스니커즈 40만원, 41만원에 구입할 수 있고, 방금 설명드렸지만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이고 무료 배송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요 금액 최종 금액입니다. 41만원에 만나볼 수 있고, 구찌 후디라든지 다양한 구찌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구찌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고, 스톤아일랜드 지금 보여드린 이런 티셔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스톤아일랜드 제품 굉장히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런 자켓 같은 경우도 40%나 세일된 그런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프라다 스니커즈라든지 구찌 슬라이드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한국 직접 배송 현재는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프라이빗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구찌 에이스 애플 스니커즈 같은 경우도 40만원대에 구입 가능하고, 구찌 지갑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40만원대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여성 제품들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구찌 핸드백이라든지 프라다, 마르니 트렁크백 등 다양한 제품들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매치스패션 현재 최대 50% 세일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세일에 추가가 됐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몇몇 가지 제품들 뽑아서 소개시켜드릴 건데, 일단 첫 번째로는 오프화이트 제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170불 30% 세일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구경해보실 수 있고, 뒤쪽에 이렇게 X 표시되어 있는 그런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 2X small부터 라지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이 관부가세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금액입니다. 결제창 뒤쪽 부분에서 관부가세 전부 다 결제하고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제가 세팅을 조금 바꿔봤는데 한국으로 변경을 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19만 9천원 정도 나오고, 매치스패션 제품들 같은 경우 이렇게 EU 이렇게 찍혀져 있는 만든 국가가 찍혀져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원산지 증명 가능한 그런 제품들입니다. 현재 200파운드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트가 한국어로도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구입이 굉장히 편리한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생로랑 카드홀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3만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이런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요즘에는 지갑보다 카드 지갑 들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깔끔한 디자인 제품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로랑 팔찌 현재 지금 보시는 이런 제품 15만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고 깔끔한 제품이니까 이런 팔찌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알렉산더 맥퀸 제품도 현재 40%나 세일돼서 지금 보여드린 이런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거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색상들 알렉산더 맥퀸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세일 전체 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훨씬 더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로랑 제품이라든지 버버리 제품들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고, 만약에 본인이 원하는 브랜드 찾지 못하시면은 아래쪽 전체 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디자이너 부분에서 원하시는 브랜드 클릭하셔가지고 찾아보시는 형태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규 세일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에 새롭게 추가가 된 제품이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도 제품들 추가된 제품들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고 200파운드, 200유로 또는 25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치스패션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구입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에 추가됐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니드 서플라이, 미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한국 직접 배송 대략 40불 정도 내시면 되고 조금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남성 제품 세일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추가 세일은 아니고 이미 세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세일 제품들이 이전보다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리시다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아크네 스튜디오 페리 스니커즈 여기 찾아볼 수 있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보시면 아크네 스튜디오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볼 수 있고 이런 스웨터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몽클레어 이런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고 몽클레어 제품들도 다양하게 포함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5페이지가 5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5페이지 누르시면은 뒤쪽에 계속해서 세일 제품들 나옵니다. 그래서 다양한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놓치지 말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찾는 브랜드 없으시면은 여기 브랜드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둘러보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스톤아일랜드 부분 클릭해서 보시면 스톤아일랜드 제품들 세일하는 제품들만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스투시 클릭해서 보시면 스투시 제품 세일하는 제품들만 만나볼 수 있으니까 지금 보여드린 이런 방법으로 브랜드 클릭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최대 50% 세일되고 있고 구경할 거리 굉장히 많습니다. 세일 제품 새롭게 추가됐으니까 꼭 확인해보시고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 최대 50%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전에 설명드렸다시피 가격이 조금 조정됐습니다. 꼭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피어 오브 갓 에센셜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데 피어 오브 갓 에센셜 제품은 구입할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에센스닷컴에서 만나볼 수 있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세팅 미국 세팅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리 부분 이렇게 미국 세팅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한국 설정으로 변경하실 분들은 여기다 코리아 이렇게 입력하시면 사우스 코리아 나오고 요거 클릭해서 보시면 한국 설정으로 변경이 되시는 거고 한국에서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조금 변동이 되는데 한국 설정으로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부가세 10%가 이미 포함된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미국이랑 한국이랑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셔야 되고 미국으로 설정하시게 되는 경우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제품들이 있으니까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제품 찾으셨다면 반드시 미국 설정, 한국 설정 비교해보시고 저렴한 곳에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에센셜 신발 종류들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 가지들 만나볼 수 있고 200불 안쪽으로 떨어지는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이곳에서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되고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크네 스튜디오 로고 그려져 있는 후디 같은 경우도 192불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7페이지나 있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고 아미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미 인타르시아 300불 안쪽으로 떨어져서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여러가지 셔츠라든지 가디건, 스웨터, 티셔츠 종류 다양하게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메종 키친의 제품들도 티셔츠 구경해 보시면 좋은데 티셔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폭스헤드 가장 기본적인 티셔츠 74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고 다양한 여러가지 티셔츠 종류 50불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메종 마르젤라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메종 마르젤라 전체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세일하는 제품들, 신상 제품들 전부 다 같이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곳보다 월등히 제품들이 많습니다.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세일 전체 페이지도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링크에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이고 본인이 원하는 디자이너 있으시면은 옆쪽에서 디자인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르메르 제품 오늘은 소개시켜드리지 않았는데 다양한 르메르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고 아더에러, 몽클레어 등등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에센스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많은 세일되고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토리버치 공식 홈페이지 Memorial Day 맞아서 25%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볼 수 있고 이전에는 구입이 굉장히 쉬웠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반드시 VPN 프로그램 사용하셔가지고 IP 우회하셔가지고 구입하셔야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데 이미 25% 세일된 금액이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미니백 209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귀걸이 같은 경우 96불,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름철에 찾으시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샌들 같은 경우도 150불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쪼리 44불, 다양한 원피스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25% 세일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 제품 페이지는 원래 항상 있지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신상 제품, 정상가 제품들 25% 세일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세일되는 거고 이런 세일 자주 나오지 않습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COS 공식 홈페이지 Memorial Day 맞아서 200불 이상 구입하시면 25% 할인되고 있습니다. 25% 할인되는 가운데 15% 할인 코드 있어서 추가적으로 15%도 할인됩니다. 그래서 정상가 제품들 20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25% 플러스 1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다양한 신상 제품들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가지 신상 제품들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그리고 베스트셀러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정상가 제품들 전부 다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미국 공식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만약에 한국 공식 홈페이지로 이동이 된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맨 위쪽 부분, 이쪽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United States 클릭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들, 신상 제품들 보여드렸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둘러보시고 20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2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일 페이지도 아직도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는데 이미 세일되고 있는 제품들은 아래쪽에 드리는 할인 코드로 15% 할인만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25% 세일은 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미 25% 이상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 같은 경우 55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15% 세일 가능하고 어저께 설명드렸던 요런 스웨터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금액 원래 90불짜리 제품인데 26불에 판매되고 있고 15% 추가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 페이지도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세일 제품들 굉장히 다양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울로 만들어진 코트 말도 안 되는 금액 142불에 구입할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15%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요런 코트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맨카인드에서 여러가지 이솝 제품들 모아서 25% 할인되고 있습니다. 이번 세일에는 룸스프레이 전부 다 포함이 되고 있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30파운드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부터 시작해서 세 가지 향이 있는데 세 가지 향 전부 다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 일정 금액만 구입하시면 무료로 배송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사이트 영국 화장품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이솝 제품들 25% 세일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5% 세일되는 제품들 링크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룸스프레이 뿐만 아니라 이솝 파슬리 시드 세럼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제품들 25% 세일 받을 수 있고, 데오드란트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이솝 제품 구경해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계열사인 HQ 헤어라는 사이트에서 케라스타즈 제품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일정 금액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구입하신 금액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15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없습니다. 현재 HQ 사이트 같은 경우는 3개 구입하시면 2개 가격만 결제하고 만나볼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10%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런 샴푸 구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3개 구입하시면 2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고 10%도 추가 세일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시몽 테르미크 같은 경우도 3개 구입하시고 2개 가격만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33%나 세일되는 것과 동일하고 33% 자주 나오는 세일 아닙니다. 추가 10% 세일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많이 구입해놓고 쟁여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뉴에그 사이트, 현재 Memorial Day 맞아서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뉴에그 사이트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 컴퓨터 부품 종류들 판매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CPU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비디오 카드라든지 여러가지 부품 종류 만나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램이라든지 노트북, 가전제품 등등 만나볼 수 있고 다양한 제품들 최대 50%까지 세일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 제품들 같은 경우는 미국 설정으로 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베이 Memorial Day 맞아서 20% 할인 코드 나왔고 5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링크에 있는 제품들 전부 다 20% 세일 받아서 구입 가능합니다. 최대 100불까지 할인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가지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천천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뉴발란스라든지 아디다스 제품들만 소개를 해드렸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뉴발란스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으로 20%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한 겁니다. 뉴발란스 993 제품 만나볼 수 있고 뉴발란스 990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믿을 수 있는 셀러들이 판매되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하나씩 하나씩 클릭해서 둘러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테크 제품 한번 클릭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IP 아울렛이 판매가 되는 제품들이 다양하게 모아져 있고, VIP 아울렛 같은 경우는 리퍼 제품을 전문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그런 전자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문의하셨던 애플워치 3세대 제품 215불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렇게 클릭해서 보시면 셀러 리퍼 이렇게 나와져 있고 20% 세일되면 172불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Grade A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Grade A 이렇게 나와 있는 제품들은 스크래치 거의 없는 제품입니다. 신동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셀러 다들 잘 알고 계시는 VIP 아울렛이라는 셀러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거고, Grade A 제품 같은 경우는 새 제품을 보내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태블릿 PC라든지 지금 보시면 에어팟 2세대 제품, 그리고 아이폰 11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페이지가 10페이지가 넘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베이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드린 영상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